안녕하세요. 김민결입니다. 오랜만에 추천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네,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고요. 에이에스엠알 틱톡을 해볼 겁니다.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겁니다. 네, 제 친구도 같이 참여했고요. 기대된다 할 것 같아요.
응.
네, 한번 에이에스엠알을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. 굉장히 탱글탱글해요.
음.
다음에 다음에는 크크치킨. 네, 굉장히 맛있어요. 일본 가서 이거 한번 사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본 음식입니다. 참고로. 음. 이런 거 사보세요. 아, 저희 아빠가 일본 음식은 별로 먹으면 안 된다 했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별로 안 먹어요. 친구는 잘도 먹어요. <laughs> 친구 잠시 친구.
난 저는 어, 중국에 있는 바나나 빵도 먹어봤고 곤약 젤리도 먹어봤어요. 근데 유일하게 그게 일본 간식인데 저 일본을 가본 적이 없어요. 이모가 갖다 준 거예요. 근데 근데 이상하게 왜, 왜 줬지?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네, 이렇게 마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은 크크크 치킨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인사! 안녕!